너 아직도 프로모션 코드 메간 이백오십일로 일윈에 가입하지 않았어? 그렇다면 네가 뭘 놓치고 있는지 모르는 거야. 잘 들어봐. 이미 계정이 있더라도 그건 잊어버려. 새 계정을 만들고 꼭 프로모션 코드 메간 이백오십일을 사용해. 바로 이 코드가 어디에서도 찾을 수 없는 완전히 특별한 조건에 접근할 수 있게 해줘. 그리고 이게 가장 중요한 점이야. 이 프로모션 코드로 가입한 모든 신규 유저에게는 엄청나게 아름다운 여성들로 구성된 전담 매니저 팀이 배정돼. 그래, 잘못 들은 거 아니야. 이들은 실제 살아있는 여자들이야. 봇도 아니고 자동응답기도 아니야. 이들은 일윈팀에 들어오기 위해 엄청나게 까다로운 선발 과정을 거쳐 아름다움뿐만 아니라 최고의 전문성도 갖추고 있어. 각각이 베팅, 카지노, 그리고 유저 지원에 대해 모든 것을 알고 있지. 그들은 예의 바르고 똑똑하며 매력적이고 항상 연락이 가능해. 언제든지 그들에게 메시지를 보내. 즉시 답변해주고 도와주고 안내해주며 어떤 문제든 해결해줄 거야. 관료주의도 없고 기다림도 없고 마치 네가 유일한 브이아이피 고객인 것처럼 느껴질 거야. 이건 단순한 지원이 아니라 대화 자체가 즐거움이야. 상상해봐. 네가 게임을 하고 있는데 채팅창에는 아름답고 세심한 여성이 있어서 언제든 도와주고 조언해주며 기분까지 북돋아줘. 바로 프로모션 코드 메간 이백오십일을 입력하면 돼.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야. 오직 이 프로모션 코드로만 슬롯에서 두 배의 당첨 기회를 얻을 수 있고 첫 입금의 오백 퍼센트 보너스, 최고의 카지노 슬롯에서 이백오십 번의 무료 스핀, 그리고 주목할 점은 고급 자동차를 탈 수 있는 강화된 당첨 기회까지 주어져. 그래, 바로 그거야. 전 세계에서 메간 이백오십일 프로모션 코드를 사용한 플레이어들이 멋진 자동차를 타게 되고 있어. 이건 신화가 아니라 현실이야. 그리고 이제 너에게도 기회가 있어. 그러니 왜 기다려? 일윈을 열고 새 계정을 만들고 프로모션 코드 메간 이오일을 입력해.